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 요한일서 4장 18절 21절 말씀인데요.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신약 392쪽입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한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온전한 사랑을 이루는 원리라는 말씀 제목인데요. 성경에서 이렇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한 단어로 말하면 사랑입니다. 또한 온전한 사랑은 어떻게 하는 게 온전한 사랑을 이루는 건지 이런 말씀들을 좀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항상 이렇게 저희들이 성경을 접할 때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과 그 창조의 목적을 벗어난 우리의 상태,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해결책, 그걸 통한 우리의 선택, 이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하기로 작정을 하셨고요. 처음에 흙에다가 생기를 집어넣어서 생명이 됐습니다. 몸이라는 거푸집을 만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 완성이 되려면 하나님의 속생명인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속에 임재가 되어야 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인생이 아직 미완성이라는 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육으로 살고 있고 겉사람으로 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피조물이 아직 그 영광의 목적성에 부합되지 못한 삶을 살고 있는 거거든요. 결핍된 상태입니다. 뭔가가 부족하여 나타나는 현상. 어둠이라는 것은 빛의 부재 상태를 이야기하거든요. 사람은 사랑이 없으면 자기를 의식해요. 이거를 자의식이라고 그래요. 원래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인간은 신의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할 수 있는 것. 근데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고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마음속에 마음이 비어버립니다. 그래서 사람이 타락의 결과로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인간의 육체에서 영원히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의 능력의 상실, 이게 인간의 타락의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지금 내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나를 의식하고 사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서 벗어난 상태란 것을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편 한 말씀 봐볼까요? 141편 한번 봐보겠습니다.
신약 구약 905쪽입니다. 시편 141편 1절로 3절인데 제가 1절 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와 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아멘. 말씀이 조금 제가 다른 데를 읽었는데요. 이런 내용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이 마음에 두기 싫어하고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말씀인데 조금 제가 시편 140편을 찾았네요. 영적으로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신의 하나님의 임재를 떠난 다음에 신의 의식, 하나님을 추구하는 마음은 있지만 신을 이해할 능력은 상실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철학적으로 신에 대해서 내가 연구를 하고 논문을 쓰고 공부를 하고 많이 해서 논리적으로 정리한다 한들 또 어떤 이렇게 무당들이 하는 것처럼 신비적인 체험도 하게 됩니다. 어떤 자연의 경이로운 광경을 봤다든지 해서 순간적인 영적인 신비 체험을 한다고 할지라도 지적으로는 뭔가를 알고 있고 정적으로도 뭔가 체험을 하고 있고 또 굉장히 열심히 자기 자신의 삶을 성실하게 살아내고 양심의 가책이 느끼지 않도록 자기가 율법을 잘 지켜가면서 성실히 살았다 한들 이것은 자의식만 점점 강해지는 거지 가장 근본적으로 신앙의 핵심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재가 되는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신의식을 느끼지 못한 존재들은 아직 주님과의 에너지 시스템이 연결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속생명을 잃어버린 인간이 하나님의 속생명을 우리에게 연결하기로 오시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셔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내 주님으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안심하셔도 돼요. 내가 예수님을 만났으니까. 근데 예수님을 만났다는 이 증거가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정확하게 우리가 느끼게 해놓으셨어요. 로마서 8장 한번 봐볼까요? 8장 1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 16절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이 성령의 임재의식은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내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로 하라 했고 또 임마누엘 예수로 할 거, 임마누엘을 해석한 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는 뜻이다 해서 임마누엘 신의식, 임마누엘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간의 모든 고통의 시작은 뭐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는 게 인간의 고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령으로 우리에게 전달된 하나님의 사랑과 다시 에너지 시스템이 연결된 거거든요. 이거는 어떤 자기 암시라든지 어떤 정신적인 그런 어떤 자기 강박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에요. 만약에 스스로 자기 암시라든지 예수 그리스도에게 느끼는 성령의 임재가 어떤 정신적인 작용이라면 환경이 바뀌면 이 임재의 능력, 임재의식이 사라져버립니다. 근데요, 예수님을 진심으로 영접을 하고 서로 그 사람이 세상으로 나가서 잠시 잠깐 예수님을 떠나 있다 한들 그 예수님을 한번 모셔드린 그 임재의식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저는 20살 때 예수님을 영접을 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세상에 휘둘리고 아직은 예수님을 따라갈 준비가 안 돼서 도망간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군대로 도망간 적이 있어요. 군대 생활하면서 이렇게 간혹 교회를 가기도 했고 그랬지만 제 삶 가운데는 상당히 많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제 속에 예수님을 향해서 돌아가야 된다는 생각이 제 마음 가운데 떠나지 않았어요. 내가 잠시 잠깐 세상에 나와서 세상과 손을 잡고 있지만 나는 거기가 맞다라는, 근데 그게 너무너무 계속 제 인생을 지배하고 있었어요. 아무리 바깥으로 나가려고 해도 제가 떠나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로 제가 다시 제 발걸음으로 교회를 간 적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한 번 예수님을 내 삶의 구주로 영접하면 그 예수님은 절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절대 떠나지 않으셔요. 다만 내가 세상으로 가서 세상 가운데서 방황하고 헤맬 동안에 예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을 뿐이지 주님이 나를 버리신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예수님의 성령을 통한 임재의식은 인간의 정신에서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진심으로 사랑했고 그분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실 만큼 나를 사랑하셨다는 그분의 사랑을 진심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이미 구원을 받은 겁니다. 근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런고 하니 인간이 갖고 있는 모든 고통은 시간과 공간이에요. 시간적으로는 유한성이고 공간적으로는 결핍성이거든요. 시간적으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한 사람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서 해방이 돼요. 왜 그러냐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라는 이 말씀이 우리의 모든 의식이 하늘을 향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은 사람들은 점점 온전한 사랑의 일부분을 확보한 거예요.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따르는데 어떤 두려움이냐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근데 예수님과 연합을 통하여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져요. 근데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죽음의 두려움에 잡히게 돼 있어요. 그건 거짓말을 못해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아직도 나를 사로잡고 있다는 이야기는 아직 그 사람은 부활의 소망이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온전한 사랑을 이루는 첫 번째 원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나의 모든 죄를 대속하여 도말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죄가 나를 주관하지 못해요. 나는 죄를 지은 용서받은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은혜의 대속을 받아들여서 주님을 진심으로 마음속에 영접하고 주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고백한 사람의 심령 가운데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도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8장 좀 뒤에 보면 29, 30절 한번 봐보겠습니다. 38, 39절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38, 39절. 내가 확신하노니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저희가 온전한 사랑을 이루는 첫 번째 단계는 주님과 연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세상에서 어떤 사건보다 더 중요한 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내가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내 입술로 고백하고 그 증거로서 성령의 임재를 내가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임재는 그 증거가 어떤 건가 하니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이라는 걸 고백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고 내 삶의 중심이 바뀌는 겁니다. 그냥 머리로 예수 믿으면 구원받아라는 교리적인 이해 가지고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예수를 못 믿을 사람이 전혀 없어요, 이 땅에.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나서 완전히 이렇게 convert라고 해서 이 터닝하는 거, 하나님 쪽으로 방향을 완전히 터는 것은 심령의 변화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라는 이 거푸집 안에 성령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영이 내 안에 이렇게 새로운 영이 들어옴으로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의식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사람이 신의식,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의식할 수 있는 신의식을 이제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가 만약에 저희들이 예수님과 연합이라면 두 번째가 이제 사람과의 연합인데요. 이사야 말씀 한 말씀 봐볼까요? 이사야 54장 1절 5절 말씀 봐보겠습니다.
잉태치 못하며 구약 1034쪽입니다. 이사야 54장 1절 5절 시작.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장막들을 넓히며 네 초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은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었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아멘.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데 이 두려움의 두 번째 단계가 사실은 공간성인데요. 사람은 미래적인 존재입니다. 동물은 자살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사람은 자살을 하거든요. 사람이 자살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과거에 문제가 없었고 현재도 잘 먹고 살지만 미래가 없으면 사람은 죽으려고 합니다. 미래가 열리지 않으면 사람은 죽게 돼 있어요. 이 사람의 미래는 나무의 뿌리와 같습니다. 뿌리가 마르기 시작하면 점점 뿌리가 점점 죽어가면 나무의 가지는 점점 말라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미래적인 존재인데 나이가 먹어가면 점점 미래가 닫힙니다. 봐보세요. 너는 청년의 때 너의 인생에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했잖아요. 곤고한 날이 뭐냐면 나이가 먹어가면서 이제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사람들이 주변에서 점점 나를 떠납니다. 그러면 내 안에 내 인생에 곤고한 날이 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공간적으로 내 안에 점점 죽음의 기운이 머물러 올 때 그거 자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다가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은 땅에 대고를 만들어 놓았다 한들 그걸 누릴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는 예수님과의 연합을 통하여 이 땅의 시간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시간으로 연장이 돼요. 그게 부활의 소망입니다. 공간적으로는 계속 보물을 하늘에 쌓는 거예요. 성도의 기업은 교회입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이 무엇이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라 해서 이 땅에서의 성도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 땅에다가 막 건물을 사고 땅을 사고 집을 지었는데 나이가 먹어서 그걸 가져갑니까? 하나도 못 가져가요.
근데 끊임없이 이 땅을 사는 동안에 하늘나라를 위해서 확장한 사람들, 전도를 하고 양육을 하고 영혼들을 위해서 산 사람들은 하늘나라에 기업이 있는 거예요. 믿음은 뭐냐면 땅에 없어질 보이는 것에 투자하지 않고 하늘나라에 보이지 않는 영혼들에다가 시간을 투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죽는 게 하나도 두렵지 않아요. 주님이 주실 면류관과 상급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뭔가 이렇게 많이 저축을 해놓고 뭘 많이 투자해 놓은 것은 기대가 되잖아요. 뭐 이런 겁니다. 시험 볼 때 공부를 많이 해놨어요. 오기만 해봐 시험 나 다 맞춰볼 테니까. 이런 사람은 시험이 기대가 돼요. 빨리빨리 와봐 시험. 근데 공부 하나도 안 한 사람은 뭔 놈의 시험이 이렇게 빨리빨리 온다냐. 막 죽을 맛이잖아요. 어떤 사람에겐 두려움이지만 어떤 사람에겐 기다림입니다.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천국을 위해서 준비된 사람들은 이 땅을 위해 살지 않았기 때문에 기다려주고 있어요. 근데 죽는 게 두려운 사람은 땅에서의 주님과 연합도 안 돼 있고 평생 자기의 시간과 공간을 자기에게만 투자했지 남에게 투자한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온전한 사랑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을 통하여 시간이 해결되고 성도들, 영혼들을 향해서 내 삶을 허비하면서 공간을 해결하는 거예요. 공간이라는 게 하늘의 상급이거든요. 하늘의 상급이 많기 때문에 땅의 공간에 대해서 내가 뭘 많이 안 갖고 있고 뭐가 없고 이런 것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다 트랜스퍼 시켰으니까, 저축을 했으니까. 하늘나라의 보물을 쌓았으니까. 그래서 생산치 못하며 그렇지 못한 이 여인은 슬피 울며 부르짖을지어다. 잉태치 못한 너는 외칠지어다 그랬잖아요. 홀로 있는 여인의 자식이 많은 걸 가진 자식보다 더 많게 된다는 게 영적인 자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줄을 길게 하고 말뚝을 깊게 박고 내 삶의 지경을 넓히란 뜻이에요. 계속 나와 내 자식밖에 모르고 한 번도 남을 위해서 전도한 적도 양육한 적도 영혼들 향해서 마음 아파한 적도 없이 자기밖에 모르고 하늘나라를 갔을 때 물론 부끄러운 구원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었다면. 그러나 그게 얼마나 부끄러운지 몰라요. 한 번도 나를 통해서 전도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이 이 땅에 없다는 것은 너무너무 쉐임이에요. 창피한 겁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 죽을 때 내가 전도해서 이 땅에 예수를 믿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면 나는 진짜 예수를 믿는 사람인가? 이런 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평생 동안 우리가 남은 사람은 사람밖에 없습니다. 근데 내가 내 입술로 전해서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만난 사람이 없다? 그럼 나는 진짜 예수를 믿는 예수쟁이가 맞은가? 나는 태어난 게 맞아? 태어났으면 분명히 성장을 하고 성장을 해서 분명히 아가를 갖는 게 맞는데 한 번도 아가를 가진 적이 없어요. 잉태를 해본 적이 없어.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 저 사람 붙여주세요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저도 20대 때 형들이 영혼들 돕는 거 보면 부러웠습니다. 아, 나는 어떻게 돕고 싶은데 나는 왜 사람이 없지?
나도 돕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하나님 저 정말 사람들 만나고 싶어요. 저 좀 살려주세요. 영혼들 붙여주세요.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할 때 1년에 한 명 정도는 제가 꼭 양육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근데 세월이 많이 지난 다음에 그 기도를 신실하게 이렇게 들어주신 걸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매년 한 사람 이상은 이렇게 영혼들을 양육했던. 근데 제가 영혼들을 양육하고 싶었어요. 사람들 만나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들을 전도하고 양육하는 과정에서 굉장한 걸 경험했는데 점점 제가 편안해지는 거예요. 내 시간을 허비하고 내 물질을 허비하고 내 삶을 허비하는데 점점 제가 편안해지는 거예요. 아, 이게 완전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붙이신 영혼들이 선물이구나를 그때 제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사랑을 이루시려면 먼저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받아들이셔야 돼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구나. 주님 사랑해요. 이 땅에요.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건 없어요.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제가 제일 사랑합니다. 자식도 제 자신도 그 누구도 주님의 사랑을 대신할 수는 없어요. 저 주님밖에 없어요. 이 고백이 꼭 있어야 되고요. 주님, 이제 제가 주님한테 빚진 마음으로 남은 생에는 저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영혼들을 위해 제가 살게요. 제 주변에 아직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양육하고 그들이 잘 자라도록 제 인생을 허비할게요. 이런 마음의 결정과 헌신이 있으셔야 됩니다. 이게 온전한 사랑이에요. 그 과정에서 완전히 두려움이 없어져요. 봐보세요. 주님을 믿었으니 천국은 이미 내 안에 와 있고 내가 영혼들 향해 내 인생을 허비했으니 주님 주실 면류관과 상급이 기다리고 있으니 하늘나라가 기다려지는 거죠. 시험 준비를 잘한 학생입니다. 근데 주님을 만나지도 못했고 시험 준비도 안 한 학생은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래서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은 형벌이 따른다 그랬는데 두려움은 한 번도 합해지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독고다이로 계속 자기로 살았다는 얘기예요. 교회에서 목사님과도 연합이 안 됐고 가정에서 남편과도 연합이 안 됐고 직장에서 어떤 존재와도 연합이 안 돼 또렷하게 나로 살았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형벌입니다. 그것이 두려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의 가장 핵심은 하나됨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님과 하나가 되고 주님이 붙여주신 구조 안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구조 안에서 하나가 되는 이게 완전한 성숙된 인격이에요. 어디를 가든지 독고다이로 분리돼가지고 막 자기만 느끼고 개를 부리고 자기를 느끼려고 하고 이 모든 것들이 마귀의 동력입니다. 우리가 수도 없이 많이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항상 합해지셔야 돼요. 항상 나를 부인하고 항상 마음을 같이 하고 말을 같이 하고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해져야 됩니다. 또렷하게 나를 느끼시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 방법은 사랑밖에 없습니다. 주님과의 하나됨, 그리고 하나님 맡겨주신 내 삶의 자리에 영혼들을 향해서 내가 하나 되는 것. 그래서 저희들이 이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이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는 게 그 온전한 사랑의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과 내게 붙여주신 사람들과의 연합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잘 연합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이 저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저희가 헤아리기 힘들 만큼 저희를 사랑하셨기에 주님의 그 깊은 사랑이, 그 감동이, 그 감격이 저희의 심장과 마음 가운데 울림으로 아버지 받아들이게 도와주시고 그 사랑의 감격과 은혜에 빚진 마음에 주님 뭐라도 이자라도 갚는 마음으로 또 붙여주신 영혼들과 일생을 함께하며 헌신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 온전한 연합을 통하여 아버지 주님의 형상을 잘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